올, 올 작년 겨울부터 <laughs> 다육이 사는 건데요. 와, 이게 많습니다. 다육이가 요새 봄날씨에 날씨 따뜻해서 다육이가 잘 크고 있습니다. 날씨가 따뜻하면 밖으로 나가면요 색깔이 더 이쁠 거예요.
아이, 누구냐?
하지마, 하지마. <laughs> 와, 다육이가 이렇게 상당히 많죠? 어, 아, 이거 이쁘다. 음.
아이고, 이쁘다.
응?
어, 이뻐.
자, 여기도, 여기도 다 예쁘고 있어요.
왔는데.
여기 다 예뻐요. 이 밑에 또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많이 샀으니 우유보다는 좀 덜 예뻐도,
오, 오, 예쁘다.
와, 에? 아, 그래도 위에가, 위에가 그래도
됐어?
아이고, 이쁘다.